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곳은 파주 야당동이지만 운정역이 훨씬 더 가까운 그 대단지 신축 빌라에 오늘 또 다른 복층 타입을 촬영하러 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은 아치형 창은 없지만 공간이 더 넓어졌습니다. 주방도 확실히 더 넓어진 이 복층이 개인적으로는 쓰기에 더 낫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했는데요. 어, 지난번 아치 형태의 복층 타입도 충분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복층 타입은 주방이 많이 넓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주방이 넓은 타입을 찾는 분들께는 더 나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여기는 경의중앙선 운정역까지도 도보로 쉽게 이용이 가능하고 산책을 할 수 있는 호수공원도 단지 맞은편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할 정도로 가깝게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도 완공 예정인 스타필드도 운정역 맞은편에 생겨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운정역까지도 도보로 쉽게 이용이 가능하니까 스타필드도 도보로 쉽게 이용이 가능하겠죠. 이런 여러 좋은 조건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 현장을 찾아주시고 또 계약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을 포함해서 복층은 네 세대, 일반층도 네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오늘 복층 영상을 보시고 아, 딱 내가 찾는 복층 타입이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방 다섯 개로 분리가 가능한 대가족이 합가해도 좋을 복층을 직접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정말 많이 어수선했는데 지금은 정리가 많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더 빨리 계약을 하고 계신 게 아닌가 싶은데요. 여기는 열두 개 동 대단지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또 보시는 것처럼 바깥쪽 동은 이렇게 필로티로 건축이 되어 있고요. 안쪽은 필로티 건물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바깥쪽 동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 건 바깥쪽 동은 이렇게 안쪽에다 주차를 할 수 있으니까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는 조금 더 편리하겠죠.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 할 수 있도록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뒤쪽으로 가서 엘리베이터 탑승을 좀 해보겠습니다. 뒤쪽에도 공동 현관문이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계단이 없기 때문에 조금 편리하게 엘리베이터를 탑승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비밀번호 누르고 버튼을 누르면 이쪽에서도 엘리베이터가 열립니다. 엘리베이터는 십삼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일 층으로 분리가 되고 자, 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일 층으로 올라오면 이쪽 일 층 공동현관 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계단이 있다 보니까 계단을 이용하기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일 층에서 탑승을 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타고 소개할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이십일 점 오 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육십오 평을 사용할 수 있는 복층입니다. 세대 현관은 여기서 보면 가로폭이 조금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수납장도 만들어져 있고요. 또 가운데는 이렇게 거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는 신발장 세 칸이긴 한데요. 이 위에까지 포함해서 기본 이상의 신발은 수납이 가능한 세대 현관입니다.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복도식 구간에 침실 두 개하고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먼저 좀 보겠습니다. 침실 일 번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은 삼천에 삼천 정도 되는 방인데 여기가 살짝 꺾여 있는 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안쪽에서 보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네 칸 설치가 되어 있고 한쪽에는 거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공간에 온도 조절기도 다 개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요. 이런 통로 구간들은 전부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포함해서 도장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또 이쪽에 두 번째 침실이 있는데요. 두 번째 침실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방은 한쪽 면이 이천오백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붙박이장을 넣지 않고 그냥 딱 침대만 갖다 놓고 침실로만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 크기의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침실 이 번도 살펴봤고요. 자, 이쪽에 아래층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아래층 메인 욕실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변기에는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세면대는 상판이 조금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용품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거울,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한쪽은 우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가운데를 이렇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세면용품을 올려 두실 수가 있게끔 해놨습니다.
조금 더 따라 들어오면 이쪽이 거실이 됩니다. 거실의 폭이 오천 정도 되니까요, 꽤 넉넉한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이고 방향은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 앞에는 같은 빌라가 들어서 있기 때문에 view는 딱히 없습니다. 자, 이렇게 널찍한 거실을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은 주방인데 주방이 거실보다 폭이 더 넓습니다. 예, 무려 육천 정도 되는 아주 널찍한 주방 공간이고 깊이도 상당한 편입니다. 자, 십일자 형태의 주방이다 보니까 이 아일랜드 식탁 앞으로 해서 추가 식탁을 설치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육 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식탁 자리가 만들어져 있고요. 이쪽에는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인데요. 한쪽은 메인 냉장고, 그리고 장이 설치되어 있는 이 공간에다가 김치 냉장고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메인 쿡탑은 삼 구 가스레인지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레인지 후드는 그 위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은 메인 주방 쪽에는 다 채워져 있는 주방 스타일이고, 환기창 아래쪽에 개수대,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식기 세척기도 옵션으로 설치가 될 건데 아직은 설치 전이고, 아일랜드 식탁 여기 아래쪽으로 해서 보조 쿡탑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레인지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 살펴봤고요. 자, 이쪽 계단 아래쪽에 이렇게 공간이 남게 되는데 여기를 보셨던 분들이 어, 여기는 혹시 막게 되나요? 이렇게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땐 막으면 이렇게 널찍한 주방이 살짝 좀 답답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인지 건축주분께서도 이 계단 옆에, 그러니까 계단 아래쪽이 되겠죠. 여기는 따로 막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빈 공간은 또 빈 공간 안쪽에 맞는 수납장을 확보해서 수납 공간을 더 늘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타입은 굉장히 좋은 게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다용도실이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첫 번째 다용도실이 됩니다. 팬트리 공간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널찍합니다. 그리고 저 끝에 행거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수납도 가능하고, 냉장고가 저는 참 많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안쪽에다 추가로 냉장고를 많이 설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는 그럼 세탁실로 못 쓰나요? 라고 하실 텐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쪽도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도록 여기에 수도 보이시죠? 수도가 설치가 될 예정이니까 이쪽을 세탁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맞은편에 가보면 세탁실 전용 공간이 아예 따로 있습니다. 여기도 작은 편이 아닌데 저쪽까지 하면 주방의 수납은 정말 많이 가능하겠죠. 일단 여기는 세탁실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탁기, 건조기, 남는 공간은 분리수거함 등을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세탁실 공간은 포켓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쓸모있는 널찍한 주방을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은 아래층에서 보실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은 크기가 조금 넉넉한 편입니다. 좀 많이 넉넉한 편인데 그 이유가 이쪽 마치 발코니를 확장해 놓은 것처럼 이 안쪽까지 더 깊이 들어가 있어서 안방이 많이 넓어지게 됐습니다. 자, 요렇게나 넓은 안방 공간이고, 여기는 뭐 현재 디피는 그냥 이렇게 수납장 하나 갖다 놨는데 이쪽에다가 컴퓨터 책상 갖다 놓고 마치 작은 서재처럼 꾸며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창이 또 크게 나 있는데요. 어, 거실 쪽하고 똑같은 남동향인데 어, view는 딱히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현장은 전망이 뭐 트여 있거나 view가 좋거나 이런 걸 보시고 오는 게 아니고, 운정 스타필드하고 또 호수공원 가깝고 운정역이 아주 가깝다, 이런 이유로 많이 찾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한쪽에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여닫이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이천칠백 정도, 그 정도 되는 깊이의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폭은 좀 짧지만 깊이가 있으니까요. 이 깊은 곳에다가 행거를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옷은 아주 많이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한쪽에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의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메인 욕실처럼 아주 널찍합니다. 이렇게 파티션으로 분리가 된 샤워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또 역시 안쪽은 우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또 한쪽을 이렇게 뚫어놨습니다. 이게 코너 선반을 없애고 그냥 이렇게 한쪽 벽면을 포인트를 줘서 깔끔하게 세면용품 올려두시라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두신 것 같아요. 또 아래쪽에 양변기 세면대는 이노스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선반이고 이번에는 커다란 이 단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안방 욕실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아래층에 있는 공간들은 모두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거실도 넓은데 주방이 아치 형태의 타입보다 많이 넓어져서 이렇게 주방이 널찍한 타입을 찾고 있었던 분들한테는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층고도 꽤 높은데요. 이번 타입의 이 거실 라인은 이천육백오십 정도 되고요. 침실은 그거보다 살짝 낮긴 한데 거의 같은 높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아래층의 층고도 신축 빌라 중에서는 많이 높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계단을 통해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의 폭은 좀 여유가 있긴 한데요. 처음 이 계단을 딱 보면 저 끝에까지 쭉 뻗어 있다 보니까 어, 살짝 경사가 있네, 이런 생각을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끝에까지 다 와서 다시 여섯 칸을 올라가면 이제 여기가 복층의 거실 공간이 됩니다. 자, 거실 공간은 이 안쪽에서 다시 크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래층의 거실만큼 예, 참 넓은 복층의 거실 공간입니다. 환기창도 예, 곳곳에 만들어 둬서 이 앞에 테라스로 나가는 창까지 열어두시면 맞바람이 불어서 참 시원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이쪽에 복층의 방이 있는데 이 방도 많이 넓은 편입니다. 안방 정도 되는 예, 그 정도 크기의 방이 복층에 하나가 있고요. 이 방도 창이 테라스 쪽으로 나 있고 저쪽에도 하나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역시 같이 열어두면 맞바람이 불어서 많이 시원할 것 같아요. 건너편으로 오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쪽은 뭐 화장실, 또 한쪽은 방으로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쪽 공간은 정답이 딱히 없습니다. 그러니까 방 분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쪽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저 안쪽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 안쪽이 될 수도 있죠. 아, 고객분께서 선택할 수 있도록 이 공간은 이렇게 놔두신 거라고 합니다. 어떤 분께서는 그냥 아주 넓게 넓게 쓰고 싶습니다. 또 이런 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놔두셨다고 하는데, 이거는 원하는 대로 분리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복층까지 포함하면 방 다섯 개로 사용할 수 있는 복층입니다. 마지막은 테라스 공간인데요. 현재 테라스 쪽에 방수 마감을 해놓은 상태라서 나갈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전체 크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길이도 길이지만 폭이 좀 상당한 편이라서 여유있게 쓸 수 있는 복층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깥쪽에 보면 수도 설치가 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상태로 마감하는 게 아니고요. 요 위에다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을 해 주실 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 쪽에서 보면 여기 난간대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옆을 보면 저쪽은 다 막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하고 좀 차단이 될 수 있도록 저쪽은 저렇게 막아 두신 거라고 하는데요. 저 안쪽에다가 아주 예쁘게 타프를 사용해서 마감을 해 두시면 저쪽 공간은 참 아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널찍한 복층의 테라스까지 살펴봤고요. 끝내기 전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 복층의 층고입니다. 복층의 층고는 높은 쪽이 이천백이 좀 넘고요. 낮은 쪽이 천구백 정도 되니까 웬만한 성인들은 다 서서 다닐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은 현재 임시로 장판 마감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아, 이 아래쪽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될 예정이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대가족이 합가해도 좋을 만큼의 더 넓어진 또 다른 복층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곳의 가격과 입주금 정보는 영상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복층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